안녕하세요. 나성OK 부동산 송환섭입니다. 아, 오늘 경매물건 충남 예산에 있는 단독주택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삼칠이칠 번이고요. 어, 충청남도 예산군 덕산면 어, 상가리 이칠사 다시 십일 번지의 내필지에 있는 단독주택인데, 에, 토지 면적이 사천삼백이십팔 평방미터 천삼백구 평입니다. 건물 면적이 백구십팔 평방미터 약 육십 평 되고요. 감정가는 사억 칠천백구십사 천팔백 원이 감정가고요. 어, 최저가는 현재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삼억 삼천삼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번이 삼 차 기일인데요. 유월 이십팔일 날 진행을 합니다. 아, 홍성지원 오 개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 매각 토지 및 건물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총 다섯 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대지고요. 대지는 보전관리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어, 삼백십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임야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 임야는 자연환경 보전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어, 오백삼십사 평. 그리고 이 임야가 크지요. 요거는 어, 사백팔 평, 어, 자연환경, 어, 보전지역 그리고 농림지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총, 어, 토지가, 어, 천삼백구 평입니다. 예, 건축은, 어, 이렇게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벽돌조 콘크리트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십일 점 사이팔 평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삼월 팔일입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 요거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 지금 보시는 화면에는 이렇게 임차인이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이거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겠습니다. 예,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여기 내역을 보면, 어, 조사된 내역, 조사된 임차 내역 좀 없음으로 되어 있지요. 어, 그리고, 어, 등기된 부동산에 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않는 것, 결국 인수할 수 있는 사항 얘기하는 건데 이게 해당 사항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기지권 성립 여부 불분명하다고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 주소가 이렇게 가야산로 사백 다시 이십사에 이렇게 주택인데요. 어, 정, 경매 정보지를 보면 이 번지수가 사백 다시 이십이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지도 보시면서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도에 이렇게 이 번지수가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어, 주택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이 주택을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실제 법원에서 제공한 사진을 보시면 지적 및 건물 개항도에 예, 나타난 경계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이렇게 경계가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주택은 여기 주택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임야 임야 있고 이쪽에 도로 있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형도 잠깐 보셨고요. 어, 이제 이제 위치하고 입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물건지 위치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렇게 계속 여기가 이제 오르막인데, 오르막을 좀 올라가다 보면 여기에 이제 보덕사라는 절이 있고, 어, 다시 이제 반대로 내려와서 천을 지나서 오면 여기에 이렇게 예, 덕산 도립공원 사무소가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어, 등산로를 안내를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덕산천입니다. 덕산천이고 여기 뭐 펜션 이렇게 펜션도 있고요. 어, 지금 현장 가서 보면, 어, 여기에 지금 이제 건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좀 넓게 보시면, 어, 여기가 물건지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내포 신도시입니다. 내포 신도시, 충남도청에 있는 내포 신도시인데요. 여기가, 아, 물건지로부터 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덕산 온천 나름 유명하죠. 온천 여기에, 예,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에 사진 보시는 대로 옥계저수지가 있고 이 주변에, 예, 커피숍이, 어, 몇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는 이쪽에, 에, 당진 대전간 고속도로 예산 수덕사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예, 현장 영상 보시는데요. 어, 보시듯이, 어, 도로에서는 주택이 지금 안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문도, 어, 대지가 있는 쪽보다 아래에 있어서 진입이 어렵기 때문에 예, 주택 있는 부분은 드론 영상 참조하실 거고요. 어, 지금 보시는 쪽이 도로에서 음, 집을 그 대지가 있는 쪽, 그리고 거기에 예, 이렇게 천이 흐르는 그런 영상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오르막길입니다. 여기가 옹벽을 쌓아서 이렇게 집을 지으셨고요. 아마 이렇게가 경계로 보이죠. 이 집하고 아랫집하고 경계로 보이고요.